네, 오늘은 예레미야서 30장을 보겠습니다. 미리 좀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내일부터 13일까지, 그러니까 2월 11일부터 13일까지가 구정 연휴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새벽 성경 낭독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30장을 같이 볼 텐데요. 오늘 30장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 바빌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저들을 회복시켜 주실 거다라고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로 집어넣으시고 저들의 믿음을 연단시키셔서 정말 불굴의 믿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이었죠. 다니엘의 세 친구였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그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질 위기에 처하게 되죠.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절하면 너희를 살려주겠다, 이렇게 말하죠. 그때 다니엘의 세 친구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자신들의 신앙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결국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죠. 그때 놀랍게도 그 풀무불 가운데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 중에 하나는 신의 아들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신의 아들과 같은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구약시대에 바로 다니엘과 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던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저들을 불 가운데 구원해 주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고 저들이 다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 땅은 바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죠. 바로 유다 나라와 또 이스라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땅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처음에 약속했던 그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이제 차지하게 되고 거기서 살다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나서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잖아요. 이제 다시 회복되고 돌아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달라진 점은 뭐였을까요? 바로 저들의 신앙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저들의 신앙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 있었고, 또 그리고 저들의 믿음은 더 견고하게 하나님을 더 견고하게 붙잡는 신앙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뜻이었고 또 고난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한 이유였던 것이죠. 자, 계속해서 좀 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우며 평안함이 아니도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이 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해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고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자, 여러분 여기 9절에 다윗을 섬기리라 이 말씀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이미 이 시대의 다윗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죠. 그런데 다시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희가 다윗 왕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다윗을 섬긴다 이 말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고 너희가 바로 그 평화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회복될 거라는 이 메시아적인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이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죄에서 해방되고 그 죄의 권세로부터 이제 자유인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자유가 없이 노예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심으로 자유를 얻게 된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뭐로부터 자유입니까? 바로 죄로부터 자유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고 바로 우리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조금 건너뛰어서 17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요 그 거처들의 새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지금 이 시대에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시험에 들게 하고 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교회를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을 오늘 예레미야 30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코로나가 끝나고 다시 회복되는 그날, 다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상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만 다시 돌아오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들, 정말 불굴의 믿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주를 사랑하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다니엘의 세 친구와 같이 그렇게 믿음을 굳건하게 지킨 남은 자들만이 다시 돌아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때 새로워질 교회, 저는 그 교회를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고 정말 그 불순물이 다 제거돼서 순전한 믿음으로 다시 거듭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때 원하기는 하나님 이 기간이 빨리 좀 감해져서 하루빨리 떠났던 성도들이 다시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이 기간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믿음이 불순물이 다 제거되고 온전한 믿음이 되어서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또 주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래서 그 살아남은 성도들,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롭게 될 교회를 하나님 기대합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신 것처럼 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끝까지 믿음 지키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 되어서 다시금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는 새로운 사람들이 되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들 삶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들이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더 강해지고 더 새롭게 되어서 다시 만나는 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에벤에셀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